우디야, 우디, 우디야, 일로와. 안녕하세요. 다람쥐 연구소의 왁겨입니다. 오늘은 다람쥐를 울타리 안에 풀어둘 수 있을지 여러가지 테스트했던 기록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기본 케이지 틀을 바꿔줬는데요. 케이지 틀에 사용했던 석쇠는 울타리가 넓어서 뛰어놀기 좋으니까 세로로 한 거고요. 가장 아래층의 한쪽 벽면은 입구로 놔둔 뒤에 케이지 주변을 투명판으로 감싸줬습니다. 내부에선 평소와 같은 케이지이지만 외부에선 오를 수 없게 만들어준 거고요. 케이지 전체를 감싸야 하나 생각도 했는데 전부 막아버리면 우디가 너무 덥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장 아래만 막아뒀어요. 그리고 우디의 행동을 지켜봤는데 우디는 울타리 안에서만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넓은 땅을 편하게 돌아다니는 모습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때 방심한 저는 잠깐 다른 곳을 보고 오니까 우디가 탈출을 했더라고요. 과연 어떻게 탈출을 했나 하고 다시 한번 지켜보니 벽에 등을 대고 기어오르는 식으로 탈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케이지와 울타리 간격을 약간 벌려봤더니 놀랍게도 영화에서나 보던 지그재그로 점프를 하는 벽타기를 하더군요. 이번엔 점프하지 못하도록 케이지를 중간으로 이동했죠. 혹시 자꾸 탈출하는 다람쥐가 어떤 식으로 탈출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다람쥐는 한 번 탈출에 성공했던 장소를 기억해뒀다가 탈출하고 싶을 때 같은 방법을 시도하니까 다시 케이지에 넣어준 뒤 지켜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으로 이동한 케이지는 울타리와의 거리가 넓혀져서 더 이상 탈출할 수 없을 거다 생각을 했는데 이번엔 케이블 타이에 묶어진 부분을 쥐고 암벽 등반을 하는 것처럼 넘어왔습니다. 생각해보면 작은 케이블 타이의 머리 부분이 다람쥐의 입장에선 쥐고 올라가기 딱 좋은 크기의 손잡이였을 수도 있겠어요. 그뿐만 아니라 대각선으로 오르면 매우 쉽게 오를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클라이밍 선수가 됐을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투명판을 더 늘리고 케이블 타이는 줄인 뒤에 테이프로 막아 더 미끄럽게 만들어봤죠. 물론 앞면뿐만 아니라 옆면도 투명판을 늘려서 절벽처럼 만들어줬어요. 잠깐 지켜보는데 계속해서 탈출 시도는 하지만 실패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안심을 했고 이제 완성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시엔 더운 날이었기에 땀을 많이 흘려서 샤워를 하고 돌아와 보니까 우디가 또 탈출을 해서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다시 한번 어떻게 탈출을 하나 지켜봤습니다. 순간적으로 올라가는 물리적인 힘을 이용해서 2단 높이였던 울타리 벽까지 점프를 하더군요. 다람쥐의 운동신경에 감탄을 하면서 이번엔 3단으로 높여봤습니다. 처음엔 우디가 많이 당황한 듯 했고 여기저기 살피는 모습을 보는데 제가 테이프를 붙일 때 생긴 접혀진 부분을 발견한 우디는 그 자리를 잡고 뛰어 올라갔죠.
정말 흠잡을 곳 하나 없는 완벽한 상황이 아니라면 다람쥐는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항상 공략당하던 모서리 부분에 투명판을 추가해서 대각선 부분에 아예 접근도 할 수 없게끔 만들어봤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탈출해 있는 우디를 보았고 초심으로 돌아와 작게 붙여둔 판을 전부 떼버리고 넓게 부착을 해봤습니다. 만 또 탈출. 모서리 부분을 또 막아보자 오른쪽만 공략한다는 걸 안 우디는 왼쪽 모서리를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케이지만 문제일까? 혹시 울타리는 넘을 수 없을까? 라는 생각에 케이지를 제거하고 울타리 안에만 둬봤습니다. 2단, 3단, 4단, 5단으로 넓혀봐도 우디와 해솔이 둘 다 울타리를 쉽게 넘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패배를 선언하고 방목하는 걸 포기했어요. 남은 울타리는 분리해서 다시 케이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좀 더 깔끔하고 멋진 케이지가 만들어질 것 같아서 기대 중이에요. 조만간 완성된 모습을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왁겨의 다람쥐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시청해주시는 1분 1초가 저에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질문이나 제보가 하고 싶으시다면 이메일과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왁겨였습니다. 감사합니다.